안녕하세요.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입니다. 오늘은 정여울 작가님의 마흔에 관하여 라는 책에서 나오는 이야기를 전해보려고 하는데요. 저는 이 책에서 마음 놓침과 마음 챙김에 대해서 좀 인상 깊게 읽었는데요. 마음 놓침이란 감정의 여파를 제대로 생각하지 않은 채 기분대로 행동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지 배려하지 않고 내 감정에만 신경을 쓰는 것이죠. 그리고 모든 걸 남 탓으로 돌리면서 나는 잘하고 있는데, 난 제대로 하고 있는데 남들이 도와주지 않아서 그래, 남들이 제대로 못해서 그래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. 반면 마음 챙김이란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감정의 변화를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관찰하고 인식하는 것이라고 합니다. 나쁜 마음, 슬픈 마음, 움츠러드는 마음까지 용감하게 대면할 수 있는 것이죠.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왜 실망했을까, 상처받았을까 돌아보는 마음 챙김을 하다 보면 그것은 그 사람에 대해서 이미 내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감정 때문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또한 내 마음속에서 화가 치밀어 오르는 그런 것들은 내 마음에서 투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이기도 한데요. 우리가 상처를 받는 주요 원인은 기대 자체일 경우도 있습니다. 우리가 살면서 마음 놓침을 일삼으면 주변에 사람들이 떠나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외로운 삶이 될 것 같고요. 마음 챙김을 통해서 일단 나부터 알아봐 주면 자연스럽게 성찰, 인정 이런 것들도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내가 나 스스로를 바라볼 수 있어야 다른 사람도 제대로 바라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야 우리는 외롭지 않게 살아갈 수 있는 것 같고요. 결국 나 자신을 위해 필요한 마음 챙김, 이런 마음 챙김을 통해서 성숙한 관계, 성숙한 삶들을 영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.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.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사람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매일매일 긍정 긍정 하시고요. 마음도 잘 챙겨보세요. 그럼 안녕.